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나티다. 어, 오늘은 잔디님 먼저 <laughs> 하세요. 오늘 잔디님이랑 같이 하는 녹화예요.
아, 네. 네, 오늘은, 어, 뭐야 되지? 이분, 어, 게스트이죠? 어, 이름 뭐죠? 메가나이트? 맞죠?
네.
아, 메가나이트님.
근데요, 저는 다른 사람들 유튜브 할 때 보통 이런 거예요.
예, 예. 예.
막장이요. 아, 또 어디 가세요?
아, 또 로비 뜬다.
아, 자꾸 어디 가세요? 저 이런 거예요.
원래 자꾸 로비 그 떠요.
<laughs>
응? 어디죠?
자, 저 잡아봐요.
뭐, 어디 가신?
저 여기 있잖아요.
어, 원래! Oh my god, 잠깐만. 잠깐만, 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네네네네.
어우.
아, 빈짱님도 있어요.
어우, 녹화앱을 키면, 녹화앱을 키면 맨날 렉 걸린다니까, 참.
여러분, 오늘은 어, 잔디님의 배드워즈 실력, 피브이피 실력을 어, 한번 공개할 겸에다가 연습할 겸에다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 지금 렉이 걸리기 때문에 아주, 어, 본 실력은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나오지 마세요. <laughs>
음, 음.
아, 빈짱이 말하세요, 말.
예?
아, 빈짱 또 말 안 한다. 아, 진짜 빈짱 인성 보소.
어, 나도 말 안 해야지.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바.
자, 그럼 삼 대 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자, 삼 대 삼 왔고요.
나 트롤 할 거예요.
어, 한국인?
트롤 할 거야. 난 잠수를 탈 거야.
그래, 잠수 타.
예, 안, 인사해주고.
우리 트롤 해야 돼, 트롤. 트롤 짓을 하자.
트롤?
잔디한테.
무슨, 무슨 트롤? 설마 길을 잇는데 갑자기 길을 끊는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막 잔디 시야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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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방해 그런 거 하고 티엔티에 죽이고 그 다음에 하얀 거울 죽이고 그 다음에 뭐 다 해.
여러분, 빈짱님의 벌칙이 아직 남아있죠?
아, 근데 제가,
그거 기대하세요.
네, 저는 이 인, 저는 거의 이 인전만 하는데, 와, lag! Oh my god! 어우, 야, 잠깐만. 못해, lag.
아!
아,
<laughs>
저기요!
어우, 렉, 잠깐만. 예.
아, 빈짱이 트롤한 게 아니라 입에 트롤하시네, 맞아. <laughs> 빈짱님 죽었어. 이억대가 아까. <laughs>
두두두두두. 아, 님들 제발.
여러분, 여기서 빈짱님의 이 차 실력이 공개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에? 아닌데?
아닌가?
와, lag.
아닌데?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아, lag! 아, 제발, lag! 제발! 여러분, 저는 아마도 오캠을 꺼야 될 것 같은데.
네, 오케이, 끄세요.
아우, lag.
아!
뭐야?
어? 벌써?
아, 방어 싫어.
님들 저 이 판 끝나고 좀 나갔다 올게요.
네.
아, 바바바바, 바바.
아, 여러분, 너무 벌써 망했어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일 차에서 잔디님의 실력이, 음,
음.
거의 다 빈짱님의 유효까지? 음.
아, 트롤짓도 한번 해볼까, 좀. 아, 참.
아, 오케이. 됐다. 어,
아우.
예스.
자.
아, 요즘 다 지토클릭 연습하는데 힘,
<clears throat> 아, 치터클릭 그, 에임을 못 잡겠어요.
에임은 잘 잡히는데 연타가 잘 안 돼.
그, 그, 메가나이트님.
나는.
나이트님.
네?
그, 제 채널 홍보 좀 해주세요.
뭐라고요?
아, 아!
제 채널도요?
음.
여러분요, 잠깐만요.
음.
저희, 제가 이상한, 여기 채팅에 이상한, 뭐지? 잘못 봤나?
<clears throat> 아, 잘못 보신 거예요.
아, 빈짝이 좀 비키세요!
제가 뭘 했다고.
아, 빈짝이 비키라고요.
안 돼!
아니, 비켜봐!
어, 뭐, 야, 뭐야. 어.
못 비키면 방어 안 해갖고 님 벌칙 난이도 올립니다. 여러분, 빈짝님 벌칙이 아직 남아있죠?
오케이.
나 지금 모니, 본 모니터가 아니라서 헷갈려.
어! 어! 저 블루 탈락했는디?
헷갈려도 그냥 하사.
아, 어.
아야, 블루 탈락하면 우리가 점령을 해야지.
아, 자원 먹으려고?
당연하지. 아, 왜 이걸 모르시네.
근데 약간 호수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오면 되는데.
멈췄어, 멈췄어.
오케이, 일단 철거민예 같이 없애고. 여보, 저희 팀 침대가 이 그린, 이 그린 때문에. 저 빈짱이 씨앗 꽂힌 소리 들렸는데 살짝. 아니었나?
음.
아, 진짜. 잔디 왜 죽었어, 여기서.
아니, 그린 가고 있는데 갑자기 어, 떨어졌는데 침대를 부서지지 않나.
아, 나.
아, 나 죽었네? 왜 죽었지, 나?
죽었지.
단수 타서 죽었네?
저 렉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게 제가 녹화앱 끈다고 바로, 바로 없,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서.
네. 그린아, 넌 내가 복수를 해주면 특히, 특별히 아주 완전 대박.
음.
아, 솜브라 했었어? 아, 나 솜브라 할걸.
따라따따다. 그린이가 올라와요, 여러분.
아, 나 솜브라 할걸.
아, 메가나이트님 십 점 보고 싶다.
네?
십 점.
시점이요? 제 시점 보고 싶어요.
예.
그렇게 유튜브를 보세요. 직접.
<laughs> 아, 이렇게 또 채널 홍보를.
유튜브에 보라는 말이잖아요. 아, 죽었어.
아, 이렇게 또 채널 홍보를.
아, 우리 팀 이거 싫어하냐. <laughs> 우리 팀 이거 싫어하냐, 약간. 아, 오늘따라 왜 이래, 갑자기. 빈장님 오버워치 플레이하지 마시고.
어?
에?
어떻게 들켰지? 들켰네. 아.
디스코드 다 뜨이잖아.
또 오버워치 또.
아, 저 또 옵치 중이야, 진짜.
<laughs>
<laughs> 음.
어쩐지 아까 배드워즈에서 멈춰있던 게 오버워치 중이었나 보네.
어, 잠깐만! 야, 저, 여, 님들 태경 사칭 있거든요?
음, 방송. 네, 여러분, 요, 요거는 그냥 오프닝과 밑, 뒤쪽에 그냥 편집만 살짝 넣었고요. 요거는 중간중간에는 자막 따위는, 어, 자막은 안 넣을 거예요.
부키가 그때
저 지금 누가 잠,
아,
안 한다고
누가
빨리, 아, 빈짱,
했는데.
잠수인 것 같은 느낌.
아, 좀 오버워치에서 이제 그만 좀 하고 마크 좀 하라고.
마크요?
나, 안 돼, 벌레 없이 계정 내놔요.
네? 왜요?
그냥요.
오케이.
아!
빈짱님 아직도 오버워치 중이잖아요.
음.
뭐지? 채팅창에 누가 떨어졌다고 했는데 공옥으로 떨어졌다 했나?
음.
아, 빈짱 빨리 옵치 끄라고.
음. 아, 못 본 겁니다.
어, 나 지금 마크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예, 여러분, 뭐, 그, 못 본 겁니다.
아, 뭔 소리야, 디코에 다 떠.
아니, 나 지금, 나 지금 움직이고 있어.
어디 움직이는 걸 보자. 아이, 태경이가, 태경이가, 태경이가.
음.
여러분, 어, 태경을 비난한 건 아니고요.
아, 저 제가
태경 사칭을 비난한 겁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오, 이렇게.
이거 찍어서 태형님한테 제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왜요?
그 태, 태형님이 이거 사칭 같은 거 보면 제보 좀 해달라 했거든요.
아, 그야, 제보하세요. 빈짱님, 안 움직이는 거 다 보일까 빨리 옵치 끄세요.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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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나 지금 님 옆에서 보고 있다, 계속.
까비. 어? 나 움직이고 있어. <laughs>
아직 양털이, 아직은.
안 움직인다, 또 안 움직인다, 오버워치 중이다, 또.
움직인다.
아, 님들 제발. 블루. 헛.
아, 아, 빈짱! 옵치 그만 좀 하고 빨리 불러오니까 빨리 막으라고.
어디? 어디 태용 사칭?
아니, 왜 또 에메랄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옵치가 또 계속 멈춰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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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저기 앞에, 저기, 저기,
내가 그래서 옵치 그만 좀 하라고 했잖니.
어. 어, 했잖니? 어, 맞네. 어, 반말해도 되구나. 형이니까.
여러분, 저 태경 사칭을 좀 참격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
아, 이파 끝나고 제가 저 태경 사칭한테 듀얼 좀 걸게요.
네. 아, 빈짱, 옵치 이제 좀 끄자.
오, 야, 야, 잠깐! 아, 이걸 졌어! 이걸!
빈짱, 빈짱,
내가 이걸! 아.
야야야야야! 오!
옵치 좀 끕시다.
지금, 지금 어딘가에, 어딘가에서 지금 엄청나게 싸우고 계신 김장님. 저 블루 오거든요?
네, 알아요. 님이 막으세요. 전 안 막을 거예요. 그치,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아우, 씨.
쟤 어차피 양털도 없어. 아, 그걸 또 떨어지고 거.
오!
뭐 괜찮아, 떨어질 수 있어.
나 움직이고 있어.
맞아요. 제가, 어? 제가 뭐 못한다고, 어? 어, 뭐, 어. 예, 예.
진짜 옵치 이제 그만 좀 하라고.
어?
다 보인다고, 니거.
어? 어? 오케이. 오, 철 이십일 개 좋아요.
이게 바로 옵치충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옵치충을 그만하라는 뜻이란 거지.
난 마크충이란 거지. 옵시충을 끊으라는.
와! 뭐야. 와, 저, 저 맨손
에이, 죽었어, 이 안에.
자, 태영사칭 참교육 갑니다.
보소?
죽었어.
야, 태, 태영사칭 일로 와봐.
이제 뭐, 아칼 제대로 해볼까? 아, 그래, 이제 제대로 해볼까?
어, 다시 빈짱, 어, 마크하네.
오케이!
빈짱 마크하네. 어, 다행이야.
어, 잠시만. 어, 막 한다고? 어, 기분 나빴는데?
아!
어? 님들 뭐죠?
아!
뭐죠?
아, 또
아,
무슨 일이
낙선
투명, 투명, 투명.
일어났던 거죠? 아, 투명. 음. 그러면 또 푸세팅을 좀
지금 우리 기지 안에서 블루랑 레드랑 싸우고 있거든요?
우리 기지에서요?
예.
어, 어, 노래 하나 틀고 해야겠다.
쟤네 뭐니? 아하. 어, 얘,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오씨, 뭐야 얘?
왜, 왜, 왜? 맨펀치 당했어?
아니, 몰라. 제가 지금 캠 사고 있는데 그 집에 레드가 왔어요.
아니, 근데 아까 그 맨손 펀치 뭐였지? 한 방에 그냥 없어져 버리던데.
킬라우라 캑?
아무린 것 같은, 아무래도? 킬 아우라 맞는데.
아!
설마 죽었겠어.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아, 준 게 아니라 제가 화염구를 하나 날렸어요.
어, 그건 날린 건 괜찮아.
레드가 오네?
그거 날린 건 괜찮아.
어, 제우스?
레드가 오네? 아까 졌던 주제. 야, 와봐. 와봐. 내가, 내가, 내가 괜히 유튜버겠어, 이놈아?
지금 약속으로?
오, 빼.
와, 저걸 피해?
오!
대박이네.
오, 잠깐만, 설마?
어디 있음?
오케이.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씨.
님 레드 기지 좀 부슈삼.
저요? 저요?
네, 레드 기지 같이 갑시다, 우리.
예, 예, 예.
어디 있어요?
저 지금 블루집이에요.
블루집은 왜 또 거기 있어요?
예, 그, 블루의 그, 아까 태경 사 층 계시라가지고, 그 사 층을 제가 참교육하러 갔다가, 그때 마침 침대가 파괴됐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저 님 뒤에 있어요. 저 님 뒤에 있어요.
님 에메랄드 하나 있죠?
예.
오케이, 저 그럼 그거 하나만 주삼.
예, 잠깐만요.
빨리요.
뒤에서 화염구 소리가 들렸는데? 접니다. 안전하게 여기다 뭐, 있어요.
네, 감사해요. 저 갔다 올게요.
어허. 예, 제가 오늘 끌어드릴까요?
네.
어, 야, 저 뒤에, 뒤에, 뒤에!
아, 깜짝.
오케이, 탈락. 와, 큰일 날 뻔했다.
뭐야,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예! 너 뭐야? 어딜?
오케이. 님, 그거 뒤 좀 끌어주삼, 뒤 좀 끌어주삼.
어, 피 채우세요, 피. 저 지금, 저, 저, 오른, 다이아 쪽에 레드가 그린, 뭐죠, 쟤?
일단 오상, 오상, 기지로 오상, 기지로 오상, 일단.
뒤로 뺀,
우리 이 층 올라옵시다. 님, 빨리 이 층 올라와요.
뭐, 이 층 올라가는 길이 있, 아, 있구나. 자, 얘 죽일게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빨리. 지금 갑판. 엄청 급함.
예, 갑시다. 그러면 우리 레드랑 일 대일이군요.
님이 어그 끌으셔야 돼요. 잘.
어.
레드 이제 계속 올 거거든요, 우리한테.
어우.
어그 끌으셔야 돼.
그럼,
나 지금 티엔티 있음. 어그 끌고 피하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드가, 어, 나보네.
님님님, 여기서 잠깐 멈춰요. 여기서 잠깐 멈춰요.
응? 뒤에 뭐야! 으! 우!
괜찮, 괜찮.
우! 아, 제발. 아, 님 저요. 저, 저요. 저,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죽는다고.
어딨어요?
아!
아, 못 봤어, 나 지금.
안 돼.
괜찮, 괜찮.
그냥 부숴요.
네.
부수세요, 부수세요.
못 부숴, 지금.
오케이, 다 모르거든요. 모르거든요. 지금 모르거든요.
네.
지, 지금 빨리 부수세요. 몰라요. 지금 아무도 몰라요. 오케이. 이제 둘이 집에 오고. 네, 마지막. 어, 레드 투명도 한 명 있었네. 근데 이거 좀 아니, 에반데?
그니까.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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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아!
아, 아깝네. 지지. 메가나이트님의 어, 끈기입니다.
자, 여러분, 어, 잔디님의 실력이 지금 계속 대방출하고 있고요. 제 평점은 그냥 보통인 것 같네요. 아무리 봐도.
예, 근데 김짱님은 어떻게 저한테 골드라고 하실 수가 있었을까요?
음, 음, 몰라.
<laughs> 깊은 후회가 되시나? <laughs> 예, 예.
<clears throat> 저, 원, 네.
저 그때 태경 삭치는 참교할게요.
저도요. 조금만 쉬자.
잠깐, 또 오버워치 하시나요, 설마?
아.
하, 아니, 아니.
내 설마 내가 그거, 내가 설,
마크 한다고 뜨는데 오버워치 하는 것 같아.
이거 약간,
내가 언제, 나 지금 오버워치 안 하고 있어!
지금. 아, 님도 안 쓰나요?
근데 안 써요. 근데 빈짱 왜 우는 목소리 들리냐?
저분 인발, 어?
설마 이거 갖고 우는 건가?
뭘?
에이, 설마요.
그치.
뭐가? 내, 내가 왜 물어?
아, 잠만. 자, 여러분, 어, 막판 들어왔고요. 네, 아까 판은 어, 너무 순삭여갖고 다시 들어왔어요.
음.
음,
<laughs> 나중에 듀얼로 제 진짜 실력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볼 수 있으면 한번 보죠.
음.
지금,
뽀뽀뽀뽀뽀뽀뽀. 저, 김장님 또 잠수를,
지금 빈짱 메인 화면에 마크 켜놓고 보조 화면에 오버워치 켜놓고 오버워치 하고 있을걸?
뭐예요? 일단 두, 두 갈래로 가면 좀 위험하니까 일단 한 갈래 가서 일단 옆집을 좀 처리해야 돼, 처리를 해줄게요.
네. 어차피 오네요.
어, 어, 왜 나 자고 있,
근데 메가님,
네.
니냐벌찌를 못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안 한, 안 하죠?
난 또, 나, 나 왜 혼자 떨어지지?
나 자고 있었어.
응. 이 옐로우 오네요.
와갖고 지금 함정이야 샀어요.
오케이.
으악!
포털은 설치할 필요가 없다네.
아우. 일단 오면 제가 뒤에, 어우, 렉 걸려.
<laughs> 저기 매너, 매너 점프하는 거 싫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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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하니, 진짜. 어, 떨어졌다.
어차피 우리 팀 함정 있거든요. 빨리 막아요 지금.
아, 저거, 잔디구나.
아, 잠깐만.
아니, 매너님 혼자 저기로 왜 갔어?
아, 제발.
아니, 나 지금 방어할 시간이 없어.
보고.
일단 잘했고. 한 명 더.
오케이.
더, 더, 더 온다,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저 한 명은 제가 막아보도록, 어, 뭐, 가네.
아, 떨어졌다.
어, 내가 못 막아.
어! 나 왜 자꾸 혼자 죽니, 참. 아이, 참.
아, 저건 트롤 하시네. 나도 분명 두 번, 나는 세 번째나 트롤 했지만.
아, 트롤 절대 아닙니다. 예, 오버워치 트롤.
네, 그 다음에 잔 트롤.
아, 진짜.
오!
아, 피 없어.
아, 피 없다. 잠깐만, 망했다.
어, 어,
아! 옐로우 옵니당.
어디로요?
김장님 막아주세요. 그, 다이아 카-, 길.
어!
어, 어, 죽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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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케이.
오, 블루가 우리 도와준다.
죽어버려.
블루 옐로우 간다.
뭐, 레드는 뭐야?
왜?
오케이, 죽였음.
레드는 블루랑 놀고 있다가 죽었는데.
어우, 씨. 아우, 어우.
우리 bridging troll도 한번 해볼까? Bridging troll?
과연, 과연 그는 bridging troll을 할 것인가? 빼고.
Bridging을 아주 느리게 하는 거지.
그렇지.
아, 떨어뜨렸는데.
그게 바로 bridging troll.
못 떨어뜨렸나? 못 떨어뜨렸네.
아.
뭐야? 우리, 우리 길드에, 우리 길드에 누가 파티 보냈어.
아마도 티엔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그거 받지 마삼.
뭐지?
아마 시청자?
아니, 길드.
시청자 아니에요.
아, 길드. 뭐야, 방금 뭐야.
나 님부 이제 안 해.
빈장의 샷건.
아, 졸리다, 진짜, 진짜, 진짜.
아, 옐로우 저 티엔티 필요하네.
오! 오! 아, 예, 지금 옐로우가 좀 방어를 많이 해놔서.
빠람, 빠바람,
블루가 잘 안 부수, 부수겠는데, 블루가?
빠바밤, 빠바밤,
나 옐로우 티엔티 하고.
오케이.
빰, 빠밤,
근데 쟤네 유리일 가능성 있어.
저 블루 쪽 길을 이어놓, 유리를 까놨어? 음,
뭐지?
일단 누가 나 어그 좀.
투명화 필요.
아, 다, 옐로우 어그 좀. 나 지금 체력 없어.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턱, 턱, 턱.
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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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는 중. 다이아 도착. 늦은 것 같은 건 기분 탓.
아, 나 지금. 아니, 늦었어.
어, 튀어.
아, 티엔티 날렸어.
어우! 와봐! 금 여덟 개를 날려버렸다. 어, 잠깐만. 음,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
똥, 똥, 떠덩.
아, 저 옐로우 티엔티 말고 못 부수는데? 거의?
아, 더워.
오케이.
아, 함정이야 발동됐다.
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나 있어.
안녕?
근데 어디 있지?
뒤쪽에 있을지도 몰라. 님을 침대 방어해, 침대 방어해.
투명이다.
내가 올라가 볼게.
저 지금 옐로우 집인디?
계속 방어하고 있어. 아니, 이, 아니, 님 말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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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어디인지 몰라. 일단 투명인가봐, 계속. 어, 온다, 온다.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계속 투명 지키고 있을게.
우리, 우리 팀, 우리 팀!
어!
우리 팀!
어! 복귀 중.
<laughs> 아, 저거 백 퍼센트 티엔티 있을걸요?
복귀 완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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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양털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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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계속 막아, 계속 막아, 계속 막아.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어그 끌어, 어그 끌어.
와.
오케이! 잘 가려!
막아, 막아, 막아.
아, 못 터졌다.
잠깐만요.
막았어. 엄청 많이 막았어. 이거 뭐, 이거 티엔티 한 두 개 정도 있어야 돼.
안 돼! 실수 돌검 샀다. 온다! 막아, 막아, 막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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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막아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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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
아!
아!
옐로우.
이 옐로우가!
아! 옐로우가 이걸?
옐로우!
오케이.
자, 여러분, 어, 저희는 배다지 총 세 판 제가 봤는데, 네, 잔디님, 어, 피브이피 실험 그냥 평점 보통, 어, 네, 나온 것 같네요.
잠깐만. 음.
자, 그럼 저희는, 어, 다음에 더 즐거운 게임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안녕!
어.
안녕!